삼 점 칠 정도 자랐기 때문에 굉장히 경과가 좋았었거든요. 근데 잠깐 삼 개월을 쉬었는데 그 쉬는 동안에 삼 개월에 일 센티미터가 자라서 왔어요. 그리고 그 뒤에 다시 삼 개월을 치료했더니 이 센티미터에 딱 맞게 키가 컸습니다. 그래서 태훈이는 앞으로도 이 피로도를 어떻게 조절해 줄 거냐, 노곤이 심해질 때 그에 맞춰서 약을 어떻게 잘 써주느냐가 앞으로, 어, 큰 키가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관건이 될 걸로 보입니다. 예, 그래서 아예 뭐 집에만 있을 필요는 전혀 없지만 태훈이가 보고 너무 어, 힘 빠져 하면은 좀 쉬고, 그 다음에 별로 한 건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입맛이 없지? 또 그날 또 과로한 거야. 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쉬우실 것 같아요.
네.
이런 노건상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진이 빠지게 행동하지 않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항상 엔진이 과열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수면을 통해서 그 엔진 열을 우리 냉각시켜주는 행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약을 복약하게 되면 좀 더 영양을 흡수하기가 쉬-, 어, 쉬워지거든요. 이럴 때 단백질과 무기질 위주로, 어, 섭취를 해주는 것이 아주 권장할 만한 일입니다.
치료와 함께 생활 습관을 개선해 균형적인 성장이 이뤄졌는데요. 아이가 건강하게만 자랐으면 하는 바람은 어느 부모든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신체뿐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선 자신감을 빼놓을 수 없죠. 정말 끼가 넘치네요.
음, 이렇게 커지니까 뿌듯하기도 하고 기분이 좋았어요. 활동을 조금 줄이고 그 활동한 만큼 이제 많이 먹고 잠을 또 잘 잘 거예요.